자, 문경, 문경에서 직접 제작한 문경 생사과즙 부사 최근 제품입니다. 최근에 착즙해서 신선하고 달콤합니다. 한번 맛보신 분들은 한번 맛보신 분들은 절대로 재구매할 수 있는 아주 달콤하고 맛있는 제품입니다. 저도 애용하고 있는 제품입니다. 자, 보신 분들은 한번 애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한번 맛보신 분들은 무조건 재구매하십니다. 정말 달아요. 개수는 오십 개? 어, 개수도 엄청 많아요. 사만, 사만? 사만 원인데 꽤 무겁더라고요. 네.